안녕하세요. 오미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쌀을 씻으면서 이 물을 좀 유용하게 쓰려고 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. 쌀뜨물에 씻은 첫 번째 물은 그냥 버려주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부터 쌀뜨물을 받아주려고 해요. 보통 이 쌀뜨물을 된장국 끓일 때 쌀뜨물로 끓이면 된장의 떫은 맛을 많이 잡아주죠. 저도 많이 된장국에 쌀뜨물을 이용도 하고 또 미용에 마사지 팩으로도 많이 사용을 했답니다. 쌀뜨물 정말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쌀뜨물을 받아서 다육이들한테 주려고 합니다. 저는 식물들, 공기정화 식물들도 있는데 그 식물들에게 이 쌀뜨물을 거진 자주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버리기에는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집에서 이렇게 집에서 나오고 사용하고 나오는 이렇게 좀 아까운 물들이 있으면 모두 식물들에게 주고 있어요. 특히나 제가 아파트 베란다에서 금다육이를 키우고 있으니까 그 아이들이 생각이 났답니다. 쌀뜨물을 넣고 부족한 부분은 수돗물로 채워줄게요. 다육이를 집에서 이렇게 기르는 장점이 집에서 이렇게 나오는 이런 아깝지 않은 그런 보약들을 다육이에게 줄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쌀뜨물을 하우스로 들고 가기에는 너무 또 무겁고 번거롭잖아요. 이번에는 홍삼을 준비했답니다. 이거는 설날에 선물로 들어온 건데 다육이에게 한 팩을 양보하려고요. 홍삼을 한 팩을 덜 먹는다고 해서 어떻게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육이에게 주려고 합니다. 이 한 팩을 다 주기에는 좀 진한 것 같아서 좀 물에 많이 희석을 했는데도 다육이한테는 이 원액을 모두 아낌없이 막 주고 싶은 그런 또 마음이 듭니다.
저는 이 한 팩을 다 쏟아붓고 물과 거진 한 3분의 1 정도 홍삼이 들어간 것 같네요. 색깔이 엄청 진합니다. 아, 우리 금다육이들 홍삼 먹고 면역이 많이 올랐으면 좋겠어요. 홍삼 냄새가 베란다를 진동합니다. 와, 아니 사람 먹을 것도 없는데 다육이한테 홍삼을 준다고요? 저는 한 팩 정도는 과감히 주겠습니다. 한 팩이 뭐예요? 아이들이 건강할 수만 있다면 먹고 남은 거 봉지 물 부어서 흔들어서 뿌려도 그냥 맹물보다는 낫지 않을까요? 이번에는 과일과 야채 껍질 손질하고 남은 이 껍질들을 냉장고에 다 모았다가 채수, 이 과일과 야채를 좀 우려서 다육이 물을 또 주려고 합니다. 우선 이 아이들을 깨끗이 씻어야 될 것 같아요. 과일 껍데기에 농약류가 또 묻어있을지 모르니까 깨끗이 깨끗이 씻고 또 삶아보려 합니다. 저는 좀 살균 소독도 하고 싶은 마음에 여기다가 무엇으로 좀 씻을까? 맹물로만 씻으면 뭔가 이렇게 깨끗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씻어도 상관은 없겠지만 그래서 저는 요 식초가 살균 소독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식초로 여기 껍질들을 씻어줄 겁니다. 참 다육이 사랑이 참 유난스럽죠? 그냥 이 채소 껍질들을 그냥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운 것 같아서 버리기 전에 한 번 더 <laughs> 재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재활용 참 좋아하는 그런 오미다육입니다. 집에서 있으면 정말 주부들은 뭐 하나 버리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. 좀 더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은 사용하고 또 쓸 수 있는 것들은 또 이렇게 재탄생시켜서 누군가에게, 사람이 됐던 다육이가 됐던 누군가에겐 이렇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또 배움을 실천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 과일 껍질이나 채소 껍질을 다이소에 가면 이렇게 육수망이 있어요. 중짜리에다 이렇게 담으니까 간편하게 한 망에 딱 넣을 수가 있네요. 일단 넣고 육수 우림으로 한 30분 이렇게 맞춰 놓고 육수를 우려 보겠습니다.
요즘 참 편리한 세상이죠. 딱 육수 우림 누르면 30분 만에 육수가 탄생이 됐습니다. 좀 진한 감이 있어서 저는 좀 물에 좀 많이 희석을 했습니다. 요 아이들 금 다육이들한테 하나하나 이렇게 뿌려주려 합니다. 와, 육수, 그 채소 우린 물이 그 채소 향이 굉장히 진하게 납니다. 향긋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좀 다육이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또 채수를 직접 만들어서 뿌려줍니다. 작년에는 그 과일 액비가 한참 또 이렇게 좋다고 그래서 저도 만들어 봤었어요. 바나나랑 귤 껍질들을 한 3일 정도 숙성해서 사용해 봤는데 그 사용하고 나서 저는 날파리인지 초파리인지 그런 벌레들이 잔뜩 꼬여가지고 굉장히 애를 먹었었답니다. 그래서 과일이 굉장히 당도가 있잖아요. 단맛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채소 껍질이랑 아예 삶아 버린 거예요. 삶아서 이렇게 뿌려주면 좀 날파리나 초파리가 좀 안 꼬일까 하고 또 도전을 해봅니다. 아이들이 홍삼도 먹고 쌀뜨물도 먹고 또 거기다가 이렇게 채수까지, 대단한 또 사랑이지 않을까요? 금다육이들이라고 제가 차별을 둡니다. 무엇보다 집에 있을 때 또 손쉽게 줄 수 있는 것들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이 물들은 하우스에서 가면 산에서는 이런 거를 어떻게 들고 가기도 애매하고 만들기도 어렵습니다. 집에 있는 금 다육이 아이들만 좀 호강을 시킵니다. 이렇게 집에서 다육이를 기르면 금 보약들도 만들기도 되게 수월하고 저 또한 뿌듯하고 또 먹는 다육이들은 건강해서 좋고 서로가 좋은 것 같아요. 뭐든지 먹는 사람은 또 먹는 다육이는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. 주인 잘 만난 우리 금다육이들, 그냥 씩씩하게 잘 자라주면 그것처럼 기쁜 게 어디 있을까요? 항상 이게 다 부모의 마음이지 않을까요? 자식이 아프지만 말고 잘 커주는 그 바람 하나로 또 자식을 기르지 않습니까? 저도 반려식물인 이 다육이들에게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정성을 쏟고 있습니다. 금 다육이들이 오늘따라 더 빛나 보이는 것 같습니다.
페트병에 심은 금다육이들도 이제 조금씩 뿌리 활착이 돼서 물을 잘 받아먹고 있습니다. 요즘에 금다육이를 하나하나 늘리는 재미에 또 베란다를 이렇게 가득 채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떠신가요? 집에서 다육이에게 보약 주기 정말 쉽죠? 조금 번거롭고 귀찮은 부분은 있지만 그 귀찮음을 이기고서 건강한 다육이들에게 이렇게 모종해 놓던 이 아이 이렇게 채소에게 채수를 주고 <laughs> 있습니다.
요 아이들도
모종들도 잘 자라서 텃밭으로 옮기는 그날까지 또 잘 신경 쓰고 키워보려 합니다. 여러분들도 베란다에서 다육 생활하시는 다육맘님들 집에서 손쉽게 다육이 보약 만들어서 건강한 다육이 다육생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. 오미다육에서 전해드렸습니다.